군대에서 이런 거 있는데 장비 체력 카메라 잘 보시고 지금 석신 변이 가만히 좀 계셔 주시면 화이트 밸런스 좀 맞춰야 되니까. 어우, 답답. <laughs> <오, 덥다. 웃음> 네. 자, 좋습니다. 어. 일단 멋진 포즈로 왼쪽부터 찍겠습니다. 왼쪽부터 왼쪽 멋진. 내가 뮤지컬 해적의 잭이고 난 루이스야. 이런 느낌. 자, 아, 아니 잭이 아니겠죠. 하나, 둘, 셋 포즈 하나만 바꿔서 살짝 어, 멋있게 자, 왼쪽 똑같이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자, 가운데쪽 보시고 자, 오늘 이후로 해적은 매직이 됐어요 여러분들한테 보너스가 입금됐습니다 갑니다 보너스 입금된 그, 그 마음으로 아, 아, 아 무슨 말인지 아 네, 괜찮아요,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충분하셨죠? 오른쪽, 오른쪽 보시고 오른쪽은 어, 경건한 막 뮤지컬 해적을 처음 받아봤을 때 어떤 막 굽게 된 마, 네, 좋습니다. 네, 갑니다. 하나, 오른쪽, 오른쪽 보시면서 하나, 둘, 셋 자, 마지막 포토 타임은 아까 저제 보니 들어보니까 끝나고 나서 때 저기 업으시더라고요. 에 네. 그거 한번. 아 그럼요. 예. 저 없는 거정다 어, 없는 거 정든. 덕진 배우님 업혀주시고. 상영 주시. 예. 어, 예. 아, 괜찮아. 이야. 귀여운 포즈로. 멋지. 아, 하고 싶은 포즈. 예, 갑니다. 그러게요. 전체적으로 이제 니다 하나, 둘, 셋. 슬로빈여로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쭉 한번. 예. 슬로, 슬로. 우니다 자, 사진 계속 찍으세요. 저는 이 상태에서 마무리 멘트 하겠습니다. 배우분들은 그렇게 알아서 투자하시면 됩니다, 계속. 자, 이렇게 그레이공 데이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뮤직할 계속 사랑해주시고, 우리 해적 끝날 때까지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 해하로운 공연 생활과 물심 양면 도와주신 예스24, 그리고 티켓해주신 클립 서비스, 마케팅 모티브 히어로, 제작사 컨텐츠 플레이닝, 공연장 스폰 모두 감사합니다. 그럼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배우분들 수고하셨습니 이렇게 편하게 퇴장하시면 됩니다. 아, 예. 저 먼저 나가겠습니다. 아, 예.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십시오.